환상적인 대전세종금은방 깔끔한 마니줌 상품 스타일 굿 마니줌. 안녕하세요. 장롱 속에 숨겨져 있던 다양한 제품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는 전문적으로 매입을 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마니줌 그리고 꿀벌금거래소입니다. 대전 금매입과 중고명품을 매입하고 있는 꿀벌금거래소 마니줌이인데요. 마니줌은 금매입, 중고명품, 고가의 시계와 가전제품을 판매할 때, 그리고 이트 제품을 거래하고자 할 때 방문하면 당일 시세로 빠른 매입을 도와드리고 있는 곳입니다. 꾸준히 고객님들이 방문해주는데요. 이제는 갖고 있어서 자리만 차지하는 물건들을 하나씩 거래해보세요. 마니줌은 근 몇 년 동안 많은 성장으로 고객님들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 만큼 거래하는 매입가에 대해서도 회사의 이윤만을 추구하기보다는 고객님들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가까운 매입가 제시를 도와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보는 순간 심쿵하는 너무 좋은 반지랑 대전 샤넬 가방 매입으로서 가보신 분들이 극찬하는 정말 유명한 전당포랍니다. 물결표 사인 카카오톡 상담하기 https://open.kakao.com/o/srdzd4np 최고가 매입 마니줌 최고가 매입 마니줌입니다. open.kakao.com 제일 잘 나가 마니줌. 요즘 금 시세가 정말 많이 폭등했습니다. IMF 이후 금 가격이 너무나도 많이 폭등한 건 처음인데요. 참혹한 불경기가 지속되다 보니 금 값은 정체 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금을 판매할 타이밍 팁을 드리자면 최고가에 판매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물결표 사인 이유인즉 금은 최고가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세기 때문에 최고가일 거라 생각하고 판매했을 시 다음날 더 오르면 아쉬움이 가득하면 안 되니까요. 뷰티풀 고퀄리티 품질 물결표 사인 고급진 멀티샵이랑 대전 삼성 중고 노트북 매입을 제일 잘하는 전당포 고민 없이 짐이에요 물결표 사인 신의 한수. 클래식한 여기가 답 금매입도 전문으로 한다는 말씀에 옛날에 사놓고 안 차는 24K 반지를 들고 오신 고객님, 요즘 금값이 말 그대로 금값이라 업체마다 금값이 다르게 측정돼 있지만 마니줌은 실시간으로 그날의 시세로 공개해서 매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전문적인 업체 분위기라 믿고 매입을 진행하시게 되었는데요. 오래된 금도 매입이 가능하고 대량의 금도 미리 연락만 한다면 당일 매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고객님께서는 24K 금을 들고 오셨기 때문에 분석료 포함 여부도 중요한 부분이었는데요. 마니줌은 다른 업체들과 달리 분석료까지 포함해서 꼼꼼하고 전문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높게 값을 치루어드렸네요. 공돈을 받아가시는 것 같아 기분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한 추억을 담는 모두 만족하는 고급진 명품 편집샵이랑 대전 빈티지 시계로부터 감동까지 담아내는 맘에 드실 거예요. 물결표 사인 러블리 모던한 빨리빨리 물결표 사인 분석료가 없다는 업체는 대부분 금 시세가 낮던가 매장으로 고객님들을 유입시키고 값을 조금 낮추어 측정하려는 의도가 보이는 업체니 조심하세요. 궁금한 사항 등 상담도 24시간 가능하니 전화 카톡 주세요.
꿀벌 금거래소는 다이아몬드 감정 매입까지 겸비지하여 우신, 현대 등 모든 다이아를 감정 매입하고 있습니다. 보증서가 없는 제품 또한 1, 2일 이내로 감정 후 보증서 발급이 가능한 업체입니다. 아무리 다이아몬드가 값어치가 많이 내려갔다고 하지만 한국에서는 다이아몬드는 대중적으로 많이 보급되어 있습니다. 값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으니 한 번쯤 견적을 받아봐도 후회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역시 여기가 대세 베스트 롯데백화점 구지와 대전북대동금은방을 솔직한 경험한 분들이 좋다고 인정하고 있어요. 물결표 사인 가격 잘 쳐주는 전당포 고급진해요. 왜 금에 대한 시세가 많이 올라갔는지 혹시 아십니까? 금값의 전망을 논하자면 확실한 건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들도 어느 정도 추론은 가능하지만 실질적인 상승과 하락의 전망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 부자가 되어 있을 정도의 시세 변화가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은 IMF 이후로 금 시세가 폭등한 적이 거의 없으나 최근 들어서 갑자기 금 시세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불경기가 지속되다 보니 금 값에 대한 기대 심리가 함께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금 값은 이제 멈출 곳이 없을 정도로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금을 판매할 타이밍 팁을 드리자면 최고가에 판매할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금은 최고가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더 오르면 팔아야지 하다가는 그 다음날 금값이 어떻게 변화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만큼 오늘 최고가다라고 생각하고 판매했다면 그 다음날 더 올랐다고 해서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둔산동 커플링처럼 대전반지 제작으로 요즘 최고 인기. 소품 가득 전당포 돌반지 판매하실 생각 있으시다면 신뢰 그 자체 전당포 딱 좋아 물결표 사인 꿀벌금거래소 마니줌에서 시계를 팔고 사야 하는 이유. 1. 마니줌은 시계의 정확한 거래값을 공개한 후 매입하고 판매합니다. 2. 당일 감정, 당일 지급 원칙. 3. 가장 빠른 위탁 판매까지 가능. 4. 시계의 상태 및 점검까지 무료 가능. 저희 업체는 한 번만 오시는 손님은 안 계십니다. 재방문 손님이 엄청 많으십니다. 명품 시계, 금 고가의 제품을 판매 시 고객의 신변 보호를 위해 수시로 매장문이 잠기며 높은 칸막이라 고객 간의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는 게 저희 업체만의 센스입니다. 명품 중고하고 대전 반지 매입은 알아보시는 분들께 소개하는 고급진 최고 좋은 전당포 갖고 계신 물건 판매해보실 거라면 진짜 많이 주는 마니줌 냉큼 가자. 꿀벌금거래소 금은 덩어리 상태로 있을 때가 순도 99.99%로 이 상태를 포나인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순금이라고 하는 상태를 가리키어 이 순금으로 제품을 가공하는 순간 이 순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순금 제품을 만들 때에 진행하는 불땜 때문에 이때 미량의 금손실을 입게 됩니다. 금으로 불땜을 진행할 때에는 다른 금으로 때워야 제품을 가공할 수 있기 때문에 순금의 순수성에 흠이 생기게 되어서 일반적으로 모든 금 제품은 9999% 사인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국내에서 수공하고 있는 모든 순금 제품은 적게는 99%, 실보 제품 부터 995% 사인 순금 제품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가공을 통해서 진행이 된 상태의 물건을 손실된 상태를 다시 99.99%로 끌어올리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발생됩니다. 이 비용을 금 분석료라고 칭하고 있는데, 분석료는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손실된 부분만큼 다시 함량, 순도를 9999% 사인로 끌어올리는 비용입니다. 대전세종금은방은 알아보시나요? 매력적인 마니줌 금 판매를 고려하는 분들께 믿음 그 자체 전당포 꼭 갖고 싶은 꿀벌금거래소 이 분석료가 없다고 광고하는 업체는 99% 금 시세가 낮던가 그게 아니면 매장로 고객님들을 유입시키고 나서 값을 낮게 측정하려는 의도가 보이는 업체이니 항상 주의하시고 거래를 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질문들을 항상 받고 있는 만큼 금 거래에 대해서 궁금하신 여러 상담 내용들에 대해서도 전화나 카카오톡 상담으로 24시간 가능합니다. 고가의 물건인 만큼 충분한 상담과 함께 정확한 정보 제공을 기초로 하고 있는 금거래소와 함께 상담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꿀벌 금거래소는 다이아몬드 감정 매입도 함께 겸하고 있습니다. 지아이어, 우신, 현대 등 다양한 다이아몬드 가공업체의 물건을 감정 매입하고 보증서가 없는 제품들 또한 1, 2일 이내로 감정 후 보증서 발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다이아몬드의 값어치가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한국에 존재하고 있는 예물 문화 덕분에 아직까지는 다이아몬드가 대중적으로 많이 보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모두 만족하는 멋지고 마인드 좋은 명품 매입처럼 대전바우 다이아몬드점으로서 감동까지 담아내는 최고겠죠. 물결표 사인 금시세 준비 중이신가요? 진짜 많이 주는 많이 줌 예쁜 많이 줌 요즘 들어 가장 많은 가품 이미테이션 제품들이 많습니다. 구매할 때나 판매할 때 자기도 모르게 당할 수 있는 순간 정말 빠른 이미테이션 문화 발전으로 예전에 50% 따라왔다면 지금은 정말 99% 따라오는 제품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인보이스, 더스트 백, 포장박스, 쇼핑백까지 카피가 가능한 시대이니 언제나 그 언제나 유의하시고 전문업체 마니줌에게 맡겨만 주세요. 아참. 우리 마니줌 꿀벌 금거래소는 IT 매입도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어 원래 있던 IT 매입 업체보다 조금 더 높은 시세를 드리고 있습니다. 본 IT 매입 업체들은 기계의 부품만 사용한다는 명분으로 기계는 값을 아주 낮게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기계 자체를 매입하여 기계를 그대로 판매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고, 또한 최신 노트북, TV, 가전제품 등 소화가 불가능한 제품이 없기에 많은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 키키, 전통 킥보드까지 전문으로 매입하고 판매하니 이 정도면 만물상 아닌가요?
특별한 멋지고 반지마을같이 대전 밍크 코트 매입으로부터 퀄리티 예술 완전 물결표 사인 고퀄 엄마를 위한 전당포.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을 정리해드릴게요. 대전 금매입 꿀벌 금거래소 대전 최고가 매입 마니줌은 고가의 모든 중고 제품을 매입하고 또한 빠르고 쉽게 가장 높은 시세로 제품을 매입해드리는 업체. 이것도 매입이 가능해요. 중고 거래가 가능한 제품이면 그 어떤 물건이든 매입해드립니다. 저희는 언제나 고객의 입장에서 매입하고 감정해드립니다. 이득에 눈이 멀어 저희가 어렵게 쌓아온 마니줌이라는 이름의 신뢰를 망치는 것이 정말 싫습니다. 금을 팔거나 중고명품 팔거나 고가의 시계를 팔거나 가전제품을 팔거나 이트 제품을 팔거나 사업자 용품 그 무엇이든 파실 때에는 저희의 매장을 찾아주세요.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꿀벌 금거래소 마니줌은 고객님을 항상 환영합니다. 근 몇 년간 많은 성장은 고객님들이 만들어온 업체라 항상 신뢰감 있게 운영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쯤 포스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집 같은 분위기에 칭찬 많은 곳이 좋겠죠. 물결표 사인 명품 느낌 대전 미러급 시계로부터 다들 좋다 말하는 믿음가는 전당포 특급 혜택 010-5788-0910 대전 마니줌 and 사인 꿀벌 금거래소 본점 주소 50m 네이버 코아프 마니줌 대전광역시 서구 대덕대로 185번길 14 2층 마니줌.